대한민국 연애 프로그램의 자존심
돌싱글즈가 돌아왔습니다.
역대급 설렘과 넘치는 도파민.
돌싱들의 직진 로맨스가 궁금하다면 채널
돌싱글즈!
꽃도 사들고.
너무 떨린다.
지금?
응.
말 걸지 말까?
아니.
오빠는 프리패스야.
힘난다.
왜 프리패스?
잘생겼으니까.
오빠 보고 안 좋아할 사람이 어딨어. 힘내.
응. 힘내볼게.
떨리나 봐.
아니야, 괜찮아. 잘할 수 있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떨려, 떨려 지금.
사실 걱정도 많이 되고 저를 어떻게 생각하실지 뭐 그런 부분도 되게 많이 신경 쓰였었고, 이제 뭐 제가 이제 머리도 길고 외향적으로 좀 혹시나 나쁘게 보실까 봐 되게 많은 걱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밥 못 먹겠다, 오빠. 배고프겠다.
밥이 중요한 게 아니라.
같이 가. 너무 천천히 가.
<laughs> 선생님, 나한테 얘기해 주는 거야?
어? 아버님이에요?
짠. <laughs> 짠.
너무 좋으셔. 야, 대박.
뭐 왜 이렇게 젊으셔?
귀걸이도 하셨어?
그러네.
와.
센스 힙하시다. 아니, 아버지가 돌싱글즈 나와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야.
아, 아버님 결혼하셨지? <laughs> 이혼 안 하셨지? 아, 미안합니다.
저기 남의 가정을.
아니, 나도 모르게.
솔로를
아니, 연세, 그러니까 나이가 너무 젊어 보이셔서.
와.
안녕하세요.
너무나.
안녕하세요.
키가 굉장히 크네.
네.
얼마예요, 키가?
83입니다.
나도 83인데 이렇게 차이가 나.
그러니까. 어? 맞는 것 같은데.
야, 아버님 진짜 젊으시다.
왜 저래?
어머니, 요거.
어머나.
요거.
어머나.
꽃.
이런 걸 다? 오, 고마워요.
네.
이쁘네.
요거는 두 분이 커플로 골프복이에요.
이런 걸 다? 입으라고요?
상의.
준비 많이 했네.
난 뭐 아무것도 준비 못해.
아니요, 괜찮아요.
아유.
너무 예쁘게 입고 오셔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
너무 고마워요.
아니, 난 좀 엣지가 없다 내가.
고마워.
아니요.
우리
너무 네.
내 마음을 담아서. 담아서.
네. 네.
받으세요.
충분합니다. 네.
야.
아, 텐션이 좋으셔 부모님이.
고마워.
와.
시영 씨 걱정했던 거 다 날라갔겠다.
그래, 다 날라갔겠다.
시영 씨가 긴장이 풀린 걸 넘어서서 약간 충격받은 것 같기도 하고.
우리도 충격이라.
그러니까 약간
오히려 시영 씨가 속으로 아니, 처음 보는 자리에 반바지는 아니지 않나? 속으로 생각할 수 있잖아.
고마워. 이거는
이따 편지도 읽어봐.
어머. 고마워.
편지도 있어.
지금 읽어봐야지.
너무 이쁜데?
자, 읽어봐야지.
지금? 이 부끄러움의 몫은 누굴 걸까?
지금 좀.
자, 마음을 담아서 지금 읽어봐도 돼요?
마음으로 읽어, 마음으로.
네, 괜찮아요.
부끄러운 짓은 하라고 그랬어.
네.
아버님, 어머님.
오.
이건 절 예뻐해 달라는 뇌물입니다. 절 예뻐해 달라는 뇌물입니다.
귀엽네.
대신 전 방글이 더 예뻐할게요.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우리 시영 씨가 말도 너무 이쁘게 한다. 방글이한테 얘기했거든. 시영 씨 눈빛이 무지하게 따뜻해. 그런 얘기 들어봤어요?
원래는 차갑다는 얘기 많이 들어가지고.
그랬어? 그럼 방글이한테만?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방글이한테 노래를 불렀잖아. 눈빛이 너무 따뜻하다고.
뭐 말 없이 있는 것도 좋아하니까.
고맙습니다. 그 눈빛 많이 많이 줘요.
네.
예, 방글이한테만. 방글이한테만. <laughs>
그 뭐 MBTI 요즘에 뭐예요? 요즘에. 그 뭐 MBTI 요즘에 뭐예요? 요즘에.
아버지가 먼저 MBTI를.
MBTI를? 부모님은 대부분 혈액형이나 어디 사나 이런 걸 물어보는데.
저는 ISTP예요.
그치.
네.
아빠도 그렇대.
어? 아빠 ISTP라고?
나는 이제 대문자 I.
낯가리셔요?
저도 약간 대문자 I라서.
그치? 아, 눈빛이나 이 표정이 그 비슷한 데가 있어.
네.
신기하네.
딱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속은 깊지 아이들이.
음식도 보니까 저랑 취향이 조금 맞으시는 것 같아요.
그지? 그지?
빙수도 좋아하신다고.
좀 사전 조사를 해왔구나.
<laughs>
아이라는 데는 공통점이 좀 있다. 어렵지만 좀 정리 많지.
두 분의 용기를 위하여.
용기 있는 자만이 쟁취하는 거야.
그치.
맞섰네.
좋네. 그치? <laughs> 헤어스타일은 본인이 그렇게 한 거예요?
헤어스타일 나왔다.
요거 걱정했던 부분 있잖아요.
헤어스타일은 본인이 그렇게 한 거예요?
원래는 사실
제일 좋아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헤어스타일.
아,
앞머리 장발.
아, 그래?
앞머리 장발. 내 스타일이야.
미대생, 미대생.
미대 오빠.
더 길었어요.
아, 그랬어요?
아, 그래서 프리 패스라 그랬구나.
너무 이쁘단 말이야.
아빠랑 머리 비슷했던 것 같아. 아빠 옛날 머리 묶고 다닐 때랑.
그래?
아, 아버지가 장발이셨구나. 아, 그래서 두 분이 장발을 좋아하는구나.
아빠랑 많이 통하네.
미대생. <laughs> 나 그때는 삼각형이었지.
저희가 흔히 아는 그런 상견례 자리가 아니라 너무 지금 네.
너무 편하네요.
동호회 만남 이런 느낌이에요.
남자 대 남자?
네.
그래서 많이 불편할 텐데 이렇게 앉아 있으면 괜찮아요?
그래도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네.
어떤 일을 해요?
저는 청소업체랑 이제 인테리어 업체를 하고 있는데 계속 청소업체를 하다가 올해부터 다시 인테리어업을 시작했어요. 사실 한번 젊을 때 이게 한번 엎어지기도 하고 좀 했다가 조금 인테리어를 안 하고 싶었는데 좋은 기회도 있었고 제가 하고자 하는 일이 약간 그쪽이어서 다시 시작하게 됐어요.
그렇지. 뭐 청소 같은 것도 나는 아르바이트로 호주 나도 가 있었거든.
저도 호주에 있다 왔어요.
시드니 그쪽에 가서
그것도 공감됐구나.
마트 하나 맡아서 한 석 달인가 청소 대행 업체가 있었어요. 일도 하고 그랬거든.
어머.
우와, 닭살. 이렇게 공통점이 많아?
생산성이 굉장히 좋던데 그쪽에서는.
네, 이게 괜찮을 것 같아서.
그것도 괜찮아요.
네, 괜찮을 것 같아서.
누가 우리 집 내가 청소하기 싫어.
아, 맞아요.
나갔다 들어오면 깨끗해져 있는 걸.
네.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떤 남자는 일이 재밌어야 되거든.
네.
물론 돈을 따라가기보다는 일을 재밌게 하다 보면 돈이 따라오더라고.
네. 네.
38, 38 정도 되면 최고 힘을 낼 때.
네.
실수하더라도 실패하더라도 그 실패하고 이런 건 별거 아니에요. 금방 또 일어나는 거예요. 겁먹지 말고.
네.
그냥 뭐 형님 같아.
같은 경험이 많으니까.
뭐 자기 자식을 자랑하는 건 아닌데 뭐든지 성공하려고 했으니까.
네. 아니, 되게 열정이 보여가지고.
예.
네.
둘이서 잘 격려해주고 응원해주고 조력자가 되면 너무 고맙지.
네. 네.
예, 예, 예.
네. 그러겠습니다.
우리 방글이한테 얘기하는 것도 그냥 믿고 보는 거지, 그냥.
네, 네.
굳이 뭐 디테일하게 간섭하고 뭐 그냥 염려하고 걱정하는 게 아니라 그냥 큰 것만 보는 거죠. 큰 것만 보고 그래, 그럼 그렇지 뭐. 그러다 보니까 아픔도 왔고 <laughs> 한 번은 이제 서로 이제 달콤한 것만 보면 되지.
네.
아픔이 있었잖아.
네, 저도 마찬가지라서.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얼마나 이제 어떤 게 아픈 건지를 알 거 아니야.
네.
예. 그러니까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근데 더 아프면 안 돼, 사실은 이제.
네, 맞습니다.
예? <laughs> 더 아프면 이제 아주 아파져.
네.
한 번만 아팠으니까 됐고, 두 번째부터는 이제 좀 이렇게 보상받는 느낌으로 지원하고 응원해 줄 테니까 뭘 하든 우리는 그럴 자신은 있어요.
네. 네. 네.
예. 뭘 하든.
그러겠습니다.
예. 잘 어울리는 것 같긴 해요. 바깥에서 보면. 말씨가 우리 충청도 티가 난다.
고향이 오리지널 서울?
원래 서울?
전라도예요. 광주. 네, 전라도.
전라도.
그 어머님은 어제 광주에 계세요?
네. 광주에 계시고.
그러면 자주 못 내려가겠네? 어머니 뵈러.
근데 요즘에는 이제 제 아버지가 3월 달에 돌아가셔가지고. 네. 네.
음.
조금이라도.
아휴, 그랬구나.
아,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됐구나.
그 뒤부터는 이제 조금이라도 시간이 나면 그냥 내려갔다 오는.
무조건
챙겨야죠. 어머니 챙겨야죠.
네. 그래도 최대한 자주 가려고는 하는데.
그러면은 저기 명절 때 한번 와서.
네. 네, 네.
그래.
알겠습니다.
명절 때 이제 어머니 모시고 와.
네.
거기까지 갔으면 좋겠다, 야.
네, 네.
어머니 건강하시죠?
네, 네.
지금 어렵지 않죠?
네, 괜찮아요.
금방 풀어졌죠?
네.
그래.
맞아? 확실해?
<laughs> 체하지 않게 천천히 꼭꼭 씹어서.
네네. 네.
엄마 편하게 해주시려고 계속 이렇게 하신 거구나.
지금 좀 어려워도 차차차차 편해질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막 어려운 사람들은 아니랍니다. <laughs>
얘보다 안 어려워. <laughs> 얘보다.
우리 방글이보다 안 어렵습니다, 저희가.
방글이보다 안 어려워.
예.
자주 놀러 오겠습니다. 네.
네, 그럼.
그러십시오. 오늘 몇 시 비행기?
저 8시 비행기예요.
8시 비행기. 안 가면 안 되나? <laughs> 안 가면 안 되나?
<laughs> 왜 어디서
꼭 가야
저도 그러고 싶은데
재워줄 거야?
하시나? <laughs>
너무 아쉬우신가 보다.
오전에 일이 있어가지고.
방글이는 매일 가나?
가지 말라고 안 해.
아, 너도
<laughs>
오빠 가니까 따라가. <laughs>
왜 나는 가지 말라고 안 해?
나는 우리 방글이가 이 프로그램에 나간다고 했을 때 반댈세 그랬거든. 뭐 거기까지 그렇게 나가셔야 합니까?
아, 네.
왜?
좋은 짝꿍이 거기에 숨겨 있으니까 그랬었거든.
안 나갔으면 어쩔 뻔했어, 엄마.
그러니까. 내가 우리 문방글 이렇게 반짝반짝한 거를 참 처음 봅니다. <laughs>
쫄딱 반짝거려야지.
아유, 반짝반짝 하다니까 지금 엄청나게.
너무 좋으시구나, 엄마가 지금.
그런 의미로 우리가 손 한번 잡고.
뭐 기도합니까?
자, 자,
기도합니까?
잠깐 뭐야?
일어서.
화이팅입니까?
갑자기 뭐야?
뭐야? 이거 뭡니까 이거.
자, 기도하고 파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화이팅! <laughs> 좀 이상했어. 그치? 좀 이상했다 이거.
잘 되길 바래.
갑자기 이게 뭐야? 갑자기?
아니 그런다고 하자 온다고 하냐? <laughs> 아, 어색하면 안 하면 되지.
한번 합시다. 우리도 합시다.
아, 우리도 합시다.
우리도 한번 해요. 하나, 둘, 셋.
아,
화이팅!
결혼해!
결혼해야 돼, 진짜.
좋았어, 좋았어.
이제 보내드려야 돼요.
아, 어디로요?
인사, 네, 저기 육지로.
걸로요? 잠시 오늘 선물 너무 고마웠고 나 아까 화장실 가서 입어봤거든.
네, 아니요. 네.
예술, 예술.
잘 맞으세요?
우리 이따가 저 증명사진 보내줄게.
아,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잘 가요?
네.
<laughs> 갔다
잘 가요.
들어가겠습니다.
오십시오.
안 가겠어요?
네.
우리 좀 이따가.
<laughs> 잘 가.
들어가겠습니다. 네.
안녕.
어때?
나는 부드럽잖아. 그치? 모난 데가 없잖아. 인상이. 아, 난 정말 좋은데?
진실성이 보이니까 끝까지 봐야 알지.
차분하고. 그러게. 그래도 방글 표정 봤지? <laughs> 그런 프로그램이 있나?
너무 좋아하네.
<laughs> 그럼 된 거 아닙니까?
오래 가야 되는데.
무슨 말씀을 이렇게 서운하게.
<laughs>
둘이 이쁘네.
내 딸이 행복하면 된 거죠 뭐.
아버지도 너무 멋쟁이신데?
아빠?
어. 너무 멋있으신데?
다행이다. 안 불편했어?
처음에는 좀 그랬는데 좀 괜찮아졌어 그래도.
응. 다행이다.
죽인다.
응, 맞아. 이따 엄마 아빠 같이 입은 다음에 사진 보내줄게. 가.
예.
다시.
어머머. 어머머머.
오.
여기는 뭐.
어머머머.
6주.
아쉬운 표정. 내일 가면 볼 텐데 뭐.
섭섭하신가?
내일 못 봐.
내일 못 봐?
응. 어땠어?
엄마는 마냥 그냥
엄마는 팬.
팬?
시영 씨 팬.
팬?
시영 씨 팬.
너무 좋으면 또 염려하는 게 있잖니. 너무 좋으면.
누가?
아, 우리가 너무 좋으면 또 걱정되는 부분도 있으니까. 조심히 좋아야지.
너 마음 다칠까 봐.
아니야. 좋은 만큼 다 표현하고 살아. 방글아. 인생 짧다. 알았지?
진짜 든든한 후원자다.
잘 나가시오.
네.
<laughs>
<laughs>
쉽지 않아.
쉽지 않아.
그럼. 그렇게 쉬우면.
부럽소이다. 그대가.
그 시절이 얼마나 좋아. <laughs>
저는 뭐 방글이보다 인생 좀 먼저 살아본 선배로 세상 살아보니 별거 없더라고요. 사는 게 그렇게 소소한 일상에서의 행복이 조금씩 쌓이는 게 가장 최고인데 가장 중요한 게 그 살아가면서 따뜻한 눈빛 교환이잖아요. 그 말이 필요 없는 거잖아요. 많이 주셨거든. 그런 따뜻함이. 딱 그 눈빛을 갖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따뜻한 눈길을 많이 보내주고 뭐 그런 소소한 행복들을 좀 많이 많이 줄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어요. 엄마는 우리 방글이가 항상 믿음직하고 그래서 참 좋은데 힘들고 어려울 때는 표현도 하고 그러는 딸내미였으면 좋겠다. 그렇지만 엄마한테 힘들면 이제 옆에 든든한 사람이 있으면 좀 표현하면서 자기 감정들 전부 다 내려놓고 좀 하고 싶은 얘기도 하고 힘들면 힘들다고 얘기도 하고 그렇게 좀 나누면서 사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문방글 화이팅!
방글 너는 잘 될 줄 알았어. 잘 될 거야. 걱정하지 마. 지금대로 하면 돼. 파이팅!
아, 정말.
엄마 너무 밝으시다.
너무 좋으시다.
돌싱글즈 시즌 6.
설레는 모먼트가 필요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채널
돌싱글즈!
돌싱글!
Give me a better taste after everything I faced. Oh.